안녕하십니까, 다케입니다. 오늘은 어, 헝그리 샤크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죠? 헝그리 샤크 옛날에 유행했는데 지금은 유, 유행하나요? 아, 그리고 제가 렉을 줄이기 위해 화질을 사백팔십 피로 낮췄습니다. 그럼 렉이 조금 줄어들겠죠? 사백팔십 피로 했을 때 렉이 줄어들지 안 줄어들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줄어들면 굉장히 만족할 것 같네요. 사백팔십 피도 낮은 건 아니니까 저는 일단은 사백팔십 피로 영상을 하다가 별로 안 좋아지면 다시 칠백이십 피로 할 것입니다. 좀 마세요. 렉이 살짝 걸리는데? 렉이 살짝 걸리긴 걸리는데 아니 그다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는데 또 그 깔끔하진 않네요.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먹는 거구나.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음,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얍. 아, 꾹 누르면, 오, 골드러시란 게 생각네. 이거 뭐야? 조개? 골드러시가 뭐지? 아, 전부 다 황금색이 되네. 황금색은 골드를 먹게 해주나? 오, 이 레벨. 제가 이거 듣기로는 십일 레벨인가? 십 레벨인가? 아, 십 레벨 넣고 한 레벨 더 올리게 그게 만렙인데, 그거 넘으면은 다음에 살 수 있는 그게 퀘스트가 열리, 어, 뭐야? 뭐지? 하루에 한 번씩 여기 오면 그게 된다. 되나? 아, 된대요. 여러분들 보시기 아, 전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버거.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 거북. 이건 뭐지? 아. 냠. 이백육십칠 원. 어, 또 레벨업. 오, 레벨 잘 냈나? 어? 시간이 지나니까 렉이, 오, 상, 오, 깔, 깔끔하네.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합시다. 맘. 맛있는 도넛. 어, 아, 맞다. 옛날에 제가 이걸 했긴 했는데, 그 뭐냐. 그때는, 그때랑은 완전히 많이 달라졌네요. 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삶을 봐뒀지. 음, 나. 내려와서. 맛있게, 맛있게. 일단 사백팔십 피는, 어, 잠깐만. 오, 칠백이십 피보다 렉이 좀 덜 걸리는 것 같긴 해요. 네. 아, 화질이 조금 낮아지면 렉이 덜 걸리는 건 사실인 것 같네요. 어, 이거 뭐지? 황금 색깔에 깜짝이야. 이상한 거라도 있는 줄. 근데 저건 뭐지? 어, 또 레벨업. 아, 상어가 나, 이게 상어가 여러 명이 있을 거야. 대백상어인가 그것도 있고. 아, 대백상어란다. 그거, 그거 백상아리, 백상아리. 대백상어인가 백상아리인가? 있을 거야. 근데 백상아리 같진 않던데? 하기 전에 내가 봤거든? 리뷰하고 봤는데 뭐 이상한 살아있는 화석이랬나? 그런 것도 있고 되게 좋은 애들 많다던데. 오, 위험했다. 지금 폭탄인 것 같더라고요. 저 이거 영상도 보고 많이 보고 한 거예요. 친구가 말해준 게 아니고. 근데 되게 유행이더라고 요즘에. 아, 유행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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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지? 뭔가 새로운 물고기인데? 그냥, 와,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물고기인가 보다. 어, 위에 있는 사람들을 먹어야 돼. 마샤. 아, 아깝네. 순식간에 렉이 사사사삭 걸렸었어. 깜짝 식사. 사람도 먹어주고. 근육 좋네. 이거는 이 위에 거를 부수면 따지는 걸로 알았는데. 아, 좀 가만히 있어. 어. 아, 배고파, 배고파. 뭐 없어? 맛있는 거. 좀 먹자. 안 돼! 어, 안 돼! 아, 죽어버렸다. 아, 이걸, 아! 어, 나 실수로 다시 하기 눌러버렸는데. 몰라. 야, 그만해! 어, 저기, 잠깐만. 고기 떼 좀 한번 먹어주고. 오 레벨 돼서 빠세. 아, 안 되겠다. 저거는 성가 좀 더 커진 다음에 와야겠어.
그래. 어, 근데 렉이 그렇게 많이 준 것 같진 않다. 헝그리 샤크 이 게임 자체는 뭔가 중독성 있네, 엄청. 아, 엄청난 게 레벨업이 그 전보단 훨씬 더 빨리 된 것 같기도 하고. 어쨌건 전날에 먹고 저 황금이었잖아. 황금이면 먹어야지. 근데 황금 날에 갈게 뭐 그런 건 없었는데 맛있어! 냠냠. 어, 거북이다. 거북이 떼. 어, 고등어 떼. 참치인가? 안 돼! 어, 저게 그건가 보다. 대백상어. 일단은 애들 종류를 볼게요. 아, 메갈로돈도 있다고? 그리고 이상한 물고기도? 아, 그래요? 이거는 흑기흉상어. 이거는 청상아리. 이건 귀상어. 아, 귀상어. 유명하지. 네? 뱀상어. 대백상어 맞네. 이 다음에 메갈로돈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상한 물고기가 있다고? 아, 아무것도 없잖아. 뭔 소리야? 아, 얘를 얻으면 뭐나? 어, 옛날에는 이게 타이거 상어라고 나왔었는데, 타이거 샤크. 특수상어? 어, 오십만 점을 하면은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서 내가 살 수 있는 거, 어? 아기? 아기 좋겠지? 백육십삼 원. 이거는 크기는 없나? 왜? 물기 속도 부스터밖에 없지? 물기 일단은 또 물기. 근데 아, 안 되겠네. 근데 부스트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개인 최고 기록 만 팔백이십, 최장 생존 시간 오 분 오십육 초. 처음 했는데? 아, 크기는 레벨업 하면 커져요? 그렇구나. 네. 말씀 부탁드림, 아, 감사드립니다. 아, 아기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오, 잠깐만. 완전 깔끔해졌어, 갑자기.
오! 와! 깔끔한 그래픽! 이 아니고 깔끔한 하여튼. 오, 제가 먹네? 쟤도 먹, 아, 제가 먹으면 나도 그거 되는구나. 야, 렉 안 걸려. 사백팔십 비로 해야겠다. 마블 퓨처 파이트도 사백팔십 비로 할게요. 그리고 제 최종 목표가 마블 퓨처 파이트이기 때문에 마블 퓨처 파이트가 렉이 안 걸려야 돼요. 잠깐! 장어! 응, 장어초밥. 장어초밥 맞나 저거? 너던 떠던 떠도도도. 얌! 깜짝 식사. 냠! 레벨업! 레벨 육 레벨. 아, 황금인간 먹어주고요. 황금인간이 좋네. 냠. 아기야, 일로 오려. 네 이름은 지금부터 그 미니야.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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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야, 일로와. 먹어. 아! 저게 제가 뭐지? 독, 관련 독이라던데. 냠. 어차피 면에 골드러시 되면 무적이에? 아, 진짜네? 야, 나 다 먹는다. 어? 슉. 어, 갑자기 렉이. 이럴 때는 잠깐 기다렸다가 떨어지면 통통한 배. 냠냠. 아, 나중에 그 수압 나오는 그런 것도 있다고. 독에 찔릴 뻔했죠 또. 생선 수프 얘고요. 먹어. 아! 거칠 거칠. 어, 잘했어. Good. 스크를? 아, 나 진짜 몰라 이씨.
잠깐, 잠깐! 와이사, 나 먹을 거야, 너. 하하. 역시? 황금인간 되게 좋다. 아, 밑으로 가보면 잠수부도 있어요? 아, 네, 일단은. 그죠? 오, 잘했어. 우리 귀염둥이. 미니. 아니, 주니어. 주니어. 주니어 흉기 흉상어야. 주니어 흉기 흉상어. 불량식품? 골드러쉬. 일단은 이런 사람을 먹어줘야지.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먹고 나는데도 이 사람은 와, 안 돼. 황금인간이 갔어. 아이, 몰라, 이씨, 그냥. 에이, 황금. 황금 시간이 다. 어, 칠 레벨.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딱. 아, 렉이 걸리다가 안 걸리다가 그러네. 보자. 열대 공포? 열대 오십 마리 먹기. 내가 지금 얼마 먹었는데.
징징이랑
어, 이거, 이게 잠수부구나.
울지 마요, 아저씨. 은판 닦기가 재밌는데 배우긴 어렵군요.
얘는, 얘도 같은 흉기 흉상어인가?
징징에 관심을 끌고 싶다면 얘기를 하거나
암냐남. 암냐남남남남.
징징이는 자기가 연주하는 걸 좋아해요.
냠. 빠세, 빠세, 빠세! 황금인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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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황금인간 먹을 거야. 안 돼. 황금인간 먹을 거야. 하나. 황금인간 못 먹었다네. 나는 특급인 모든 미션을 아이씨 보여주게. 잠깐만. 사람 세 명 먹으면 되고, 이거는 펠리칸 엄마. 펠리칸이 뭐야? 나는 사람 한 명부터 일단은 처리해보자. 그냥 펠리칸이 뭔가요? 아, 얘야, 펠리칸이 뭐니? 일단은 다 먹다 보면 클리어 되겠죠? 어, 너 있어. 야, 저까지 상어들. 저, 그저 청새치들.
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기 흉.
일단 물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크기는 레벨이 올수록 커지는구나.
일단은
이번 판 하면 끝나겠는데 한 판에 한 약 오 분? 그 정도 아닐까요? 이거 하면 먹방 할까? 이거 하면은 먹방 할까?
일단은 냠.
음, 음 뭐든지 잘 물 수 있어 이제. 아, 아, 잘 물 수 있어 난 지금. 아, 아까랑은 차원이 다르게 난 물 수 있어. 특급이하네. 순식간에 곱하기 육까지 갔죠? 아, 없어지겠다.
일단은 이거에 가서
이걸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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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얘 자식. 오, 잘했어. 이제. 아, 페리칸 혹시 그거 아니야? 그,
그
초록 색깔 그 물고기 있잖아. 그전에 내가, 어, 팔 레벨! 오, 레벨 잘 오른다. 열대 공포 깨고. 사람 한 명 더 먹으면 되겠지?
신상을 깨고 이제 다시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아까 렉이 좀 많이 걸렸어요.
일단은 생존 보너스가 증가했습니다.
생존 보너스. 이제 새로운 그걸 먹어야겠어.
조개, 조개.
조개 먹으니까 미션 그 해제가 되더라고. 오! 맘. 냠. 아, 또, 어이씨. 어, 뭐야, 왜 광고가 나오니?
재밌는 시간과 관리.
삼십 개, 이백오십 개 식사, 삼십 개 레벨. 지금 무료로 다운로드 하세요. 씨. 엔딩 찍으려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더 건강하고 어, 더 재밌고 더 건강하고 더 어, 특별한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딨니? 그럼 안녕!